여러분, 혹시 명패를 보신 적 있나요? 후원의 집은 학교 발전 및 학생 후원을 위해 발전기금 기부에 참여하시는 기업입니다. 현재 장수회관, 최원석의 돼지한판엔 서해쭈꾸미, 오물집, 동호일시, 보성장, 라플레르 클리닉, 페리오 플란트 치과, 송정 돌솥밥, 푸른바다, 청정생고기, 도토리군 버섯냥, 정원 기사식당, 딜리커피, 초호마을, 가위바위보 떡볶이, 본본 기사식당, 대보 칼국수, 에덴 당구장, 이동주의 불타는 곱창, 서울인 치과, 이렇게 스무 곳이 후원의 집으로서 시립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학교 주변이고 또 학생들이 우리 당구장을 또 많이 이용도 해요. 어떻게 하면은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아, 조금이나마 도움을 해주자. 그래서 아, 후원하게 됐어요.
또 서로 상부상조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걸로.
제가 활동 중인 봉사단체 회장님께서 서울시립대에 후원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회 취약자만큼이나 많은 후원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학생이라는 생각에 제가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나눔, 나눔이라는 거는 뭔가를 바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 자체가 그 뿌듯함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내 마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음, 예.
학생들도 우리를 식당의 그 주인보다는 엄마 아버지 생각하는 애들도 더러 있더란 얘기지. 그 졸업하고 나서 결혼하고 할 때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가장 행복함을 느꼈. 예? 그냥 학생들한테 받은 거 학생들한테 되, 되돌려준다라고 마음을 갖고 있어, 우리 두, 두 사람은.
그걸 가지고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몇 년 동안 해보니까.
이런 나눔이 꼭 필요한 친구들한테 갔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뭐 생활비며 뭐 들어가는 게 많으니까 그런 친구들한테 정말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냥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입장에서는 스케일링하러 많이 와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니, 저도 우리 아이들도 다 대학을 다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열심히 잘하고 계시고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학교 생활 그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뭐 이 나라 또 좋은 일꾼이 됐으면 좋겠어요.
애들 보면 좋아 그냥. 바라는 거는 뭐 우리가 바랄 게 뭐가 있어 그냥.
그냥 시립대생들이나 누가 오면 좀 고마워.
응.
그냥 가게라고 생각하고 가본 적은 많은데 후원의 집이라고 생각하고 가본 적은 없어요. 가고 나서 후원의 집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조금 더 좋은 가게인 것 같더라고요.
항상 맛있는 음식과 즐거운 서비스, 그리고 좋은 오락거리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의 집 사장님들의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공부하는 자랑스러운 시대인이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립대학교 총장 서순탁입니다. 우리 대학은 대학 주변의 식당, 병원, 레저시설 등으로부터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우수한 인재들의 꿈과 비전을 응원하기 위해 이천오 년 시작한 이 캠페인에 현재 이십 개의 후원의 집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후원의 집 대표님들께서 보여주시는 따뜻한 마음은 대학 발전과 인재 양성을 통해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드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도 대표님들의 모습을 본받아 나눔을 실천하는 착한 사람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후원의 집은 대학과 지역의 영세한 자영업체가 상호 협력하여 함께 발전하는 건전한 지역경제 상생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며 저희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후원의 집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서울시립대학교를 응원해주시는 당신들 덕분에 우리는 매일 새로운 시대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